그림 같은 자연경관과 엔터테인먼트가 가득한 요즘 핫한 베트남 푸꾸옥섬 여행하기 좋은 호텔 top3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모던한 대단지 리조트, 프라이빗 비치와 야외 수영장에서 만끽하는 휴식, 5분 거리에 야시장이 있어 관광하기도 편하며 공항 무료 픽업, 스파, 마사지까지 훌륭한 서비스의 힐링 리조트. 그랜드월드에 위치한 베트남의 대형 프랜차이즈 리조트로 가족, 커플 등 다양한 그룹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무난한 리조트. 전용 해변, 여러 개의 수영장, 해양 액티비티까지 구비되어 평가가 좋은 리조트. 푸꾸옥 중부지역에 위치한 5성급 리조트. 도심과 가까워서 킹콩마트, 야시장, 마사지샵, 맛집 등 접근성이 편리한 곳. 수영장과 프라이빗 비치가 있어서 더욱 편안한 휴식을 보낼 수 있으며 좋은 룸 컨디션, 깔끔한 시설, 아름다운 전망, 무료 픽업 서비스까지 훌륭한 서비스의 힐링 리조트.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